찬송가 사백칠십구 장 찬양드립니다.
괴로운 인생길 가는 몸이 평안히 쉴 곳이 아주 없네. 걱정과 고생이 어디든 없으리. 돌아갈래 고향 하늘나라. 광야에 찬바람 불더라도 앞으로 남은 길 멀지 않네. 산 너머 눈보라 세차게 불어도 돌아갈래 고향 하늘나라. 날 구원하신 주 모시옵고 영원한 영광을 누리리라. 그리던 성도들 한자리 만나리. 돌아갈래 고향 하늘나라. 아멘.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박경수 장로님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신 하나님, 고 권춘화 집사님은 이 땅 위에 일찍이 하나님을 영접하며 삼남매와 또한 친손 이손 걸매 이 땅 위에 살면서 정말로 우리의 인생길이 험한 길을 걸으면서 고독하고 외로운 길도 걸으며 많은 이 세파 속에 살면서 정말로 인생길을 예, 아버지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왔습니다. 이제 오늘 입관예를 맞이하여 하나님, 이제는 이 땅 위에 그런 괴로움과 여러 가지 수고, 걱정, 근심 다 잊어버리고 이제 하나님이 부름받아서 편안하게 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일찍이 택하여 주셔서 자녀들이 장로로 또한 집사로 권사로 아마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권춘화 집사님 이 가정에 친손 이손 할 것이 하나님 늘 대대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가정이 되게 해주시고, 이제 부모와 마지막 이별하며 하나님 앞에 갔사오니 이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복 빌어 주시고 슬픔과 그 모든 그 위로는 하나님 우리 유족들에게 위로, 하늘의 위로가 있게 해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빌고 납니다. 우리 온 성도들 유족들 함께 예배드리며 우리는 이 땅 위에 잠시 있다 가는 우리 인생이니 하나님 앞에 늘 믿음 생활 잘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먼저 가는 길을 우리는 본받아가면서 이 땅 위에 모든 일을 주의 이름으로 해결할 수 있는 온 성도들 유족들이 되게 해주시고, 이제 먼저 가는 앞서 우리 부모에게 그 가는 길을 함께 갈 수 있다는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걸 하나님 앞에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 귀한 목사님 귀한 말씀 증거할 때 유족들과 성도들에게 하늘의 위로가 있게 해주시고 그 귀한 말씀이 살아 싹이 트는 귀한 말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 받고 할 때에 하나님 악한 영은 침범 못하도록 막아 주시옵소서.
아멘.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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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권춘화 집사님 살아생전에 교회 오시는 모습 보면 전동차를 끌고 교회 그 입구에서 김후조 성도를 태워서 혼자 오지 않고 옆에 태워갖고 전동차를 끌고 와갖고 교회에 세워놓고 김후조 성도는 먼저 들어가고 왜 집사님 빨리 안 가세요 하면 저는 좀 쉬었다 가려고 여성스럽기도 하고 또 책 읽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성경 읽기도 작년에 시상할 때 읽었는 거 목사님 제가 다 읽었다고 성경 읽기도 보여주시고 또 목사님 말은 뭐든지 들어야 된다고 신앙생활에 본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어, 목사인 저에게도 남아있습니다. 처음 제가 어, 심방 갔을 때 그 좋아했던 찬송이 오백육십삼 장 예수 사랑하심은, 그 다음에 갔을 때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그러니까 소박하게 책을 사랑하시고 늘 사람과 관계도 잘 지내시고 이 땅에서 신앙생활 잘 하시다가 아마 교회가 십일월 둘째 주부터 나오지 못했고 또 마지막 십이월 달에는 입원하기 전에는 성탄절 헌금, 신년감사 헌금 미리 다 자신은 오래 않았지만은 다 교회에 내놓고 그렇게 신앙생활 해서 이 땅에 살다가 이제 가신 겁니다. 그래 보면 이 땅의 삶을 돌아볼 때 참 우리가 복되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말씀을 듣고 예수를 믿어 영접했기 때문에 영생을 얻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기 때문에 이 땅의 삶이 복되다, 그렇게 우리가 마침표를 찍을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예수를 믿음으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기서 먼저 나를 보내신 이를 온전히 믿기 위해서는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늘 고인도 주의 전에 나와서 말씀 듣는 걸 좋아하셨고 건강할 때마다 빠지지 않고 늘 주의 전을 사모하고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기서 듣는다는 말은 단순히 청취한다, 귀로만 듣는다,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이해하고 이를 실천에 옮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믿었고 이 말은 말씀을 듣고 믿음을 가지는 순간부터 영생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는데 뭐 조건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 시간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믿는 그 순간 우리에게 영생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 이하에 보면 달린 자 중 하나가 비방하여 가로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그렇게 합니다.
그러자 다른 하나가 그 사람을 꾸짖어 가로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는 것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하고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생각하옵소서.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가 신으로 옮겼다는 말은 상태의 변화를 가리키는 말로서 이전과의 관계를 청산하고 새로운 상황 가운데 있음을 말합니다. 즉 마귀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변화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이 값주고 하나님 자녀가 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나의 죄값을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고 그 사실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고 권춘화 집사님은 이 땅에서 예수를 믿고 그 일들을 다 하셨으므로 하나님이 데려가신 겁니다. 좀 서운하기도 하고 좀 더 살아계셨으면 그런 마음도 들고, 지나가 보니까 내가 좀 부모를 좀 더 잘 섬겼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도 마음 들 겁니다. 그런데 가장 적당한 때 하나님이 데려가신 겁니다. 참 마음은 슬프고 그렇지만 누구나 한번 왔다가 떠나가는 인생입니다. 떠나보내야 되고 나도 떠나가야 되고 이 땅에서 이 삶은 변함없이 진행되어집니다. 이제는 천국에서 영원한 쉼을 누리는 것입니다. 힘든 고단한 인생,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 이 인생 가운데 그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없는 인생의 짐을 다 내려놓고 이제 편안히 쉼을 쉬는 겁니다. 남은 유족들도 예수님을 믿어 천국에서 만날 것을 기약하는 이 시간이 되고, 믿음으로 이 땅에서 주의 인도하심과 복을 누리는 삶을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서 서로 맞아 기쁨을 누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이 한번 왔다가 가는 것은 정한 이치지만 부모를 떠나보내고 참 서운한 마음도 있고 좀 더 부모를 잘 공경해야 되는데 아쉬움도 있고, 그렇지만 가장 적당한 때 하나님께서 데려가셨고, 또한 즐겁게 보낼 수 있는 것은 예수를 믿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살다가 이제 영원한 천국에서 슬픔도 눈물도 한숨도 죽음도 없는 곳에서 쉼을 누리는 그 평안함을 생각하고, 이제 내가 이 땅에서 예수를 잘 믿고 천국에서 만날 것을 기약하고 내 자신을 걱정하고 염려하고 돌아보고 부모의 신앙을 물려받아서 바르게 사는 모든 유가족들 되어지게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또한 장례 절차 그 모든 과정들, 하나님의 사람이 가는 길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그들이 보고, 아, 과연 하나님이 함께 하신 사람은 다르구나. 장례 모든 과정과 환경과 모든 것을 주님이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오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육백육 장 제 뒷면에 있습니다. 찬송가 육백육 장 찬양드립니다. 해보다 더
보다 더 밝은 저 천국 믿음만 가지고 가겠네. 믿는 자 위하여 있을 곳 우리 주 예비해 두셨네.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찬란한 주의 빛 있으니 거기는 어두움 없도다. 우리들 거기서 만날 때 기쁜 날 서로가 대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이 세상 작별한 성도들 하늘에 올라가 만날 때 인간의 괴로움이 끝나고 이별의 눈물이 없겠네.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광명하게 우리도 모시고 살겠네. 성도들 즐거운 노래로 영광을 주 앞에 돌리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산 소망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위로 교통하심이 고인을 먼저 보내고 슬픔에 사로잡힌 유가족들 또한 성도들, 예수를 믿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고인의 믿음을 따라서 끝까지 승리하고자 그 힘의 능력을 받아 돌아가는 유가족들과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예배 마쳤습니다. 우리 성